자, 우리 기도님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광야 같은 세상에서
광야 같은 세상에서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시고
다시 풍성한 삶으로
다시 풍성한 삶으로 돌아가게 하소서.
돌아가게 하소서.
아멘.
아멘. 우리가 살다 보면 신앙이나 삶이 침체되어질 때가 있습니다. 게다가 주변 환경과 상황은 도저히 손댈 수 없을 만큼 망가지고 황폐되어 무기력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이때 우리 신앙인들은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감당할 수 없고 지치고 피곤하고 주저앉아 있을 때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지난 과거의 역사를 돌아보는 거예요. 지난 과거의 역사를 돌아보는 거예요. 먼저 지난 과거 역사 속에서 나의 모습이 얼마나 비참했고 얼마나 무기력했는지를 살펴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 하나님께서 나의 삶에 하나씩 하나씩 역사하신 손길들을 기억하고 묵상해 보는 것입니다. 지난 과거 역사를 돌아본다는 것은 뭐예요? 정말 소망이 없는 우리들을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해 주셨다는 것을 묵상하는 거예요. 어떻게 고통스럽고 무기력한 삶에서 구원받아 신앙을 갖게 되었는지를 돌아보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 침체되어진 나의 신앙과 삶에서 내가 어떻게 다시 일어날 수 있는지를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느헤미야 9장은요, 지난 70년 동안 비참한 포로 생활에서 유다 나라로 되돌아온 포로 귀환자들이 어떻게 침체된 신앙과 황폐한 삶을 회복하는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바벨론 포로에서 기적적으로 고국으로 돌아온 사건을 제2의 출애굽 사건이다라고도 말을 해요. 왜냐하면 제1의 출애굽 사건과 너무나도 비슷한 면이 있기 때문이에요. 제1의 출애굽 사건은 이것은 이스라엘의 역사의 엄청난 구원의 역사일 뿐만 아니라 오늘날 우리 믿는 자들에게 구원의 역사를 보여주는 그런 모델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노예로서 약 400년 동안 끊임없는 노동과 고통 속에서 헤어나올 수 없는 무기력한 삶을 살았어요. 그렇죠? 부모가 노예면 자식도 노예이고, 그리고 노동과 쉼이 없는 그러한 삶을 한없이 살아야 한다고 할 때 정말 얼마나 그 삶이 비참하고 소망이 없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에 개입하시니 소망이 생기더라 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개입하기 시작하면 아무리 무기력하고 아무리 고통스러운 삶을 산다 할지라도 거기엔 소망이 생기는 거예요.
우리는 나의 흔들리는 신앙과 황폐한 삶이 내 힘과 노력으로 회복하기 어려울 때 하나님께서 직접 내 삶에 개입해 주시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제1의 출애굽, 제2의 출애굽을 할 수 있게 해달라고 부르짖어야 돼요. 그러면 은혜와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일어나 일하기 시작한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 말씀은 학사 에스라가 포로 귀환자들에게 과거의 출애굽 사건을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에 어떻게 개입하셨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지금 포로에서 돌아온 그들의 삶이 비록 황폐하고 그들의 신앙이 침체되었지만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묵상하는 데 있음을 가르쳐주는 거거든요. 첫 번째 주시는 교훈은 하나님께서는 고통 중에 부르짖는 소리에 민감하시다. 고통 중에 부르짖는 소리에 하나님은 그 긍휼의 마음이 움직이신다는 거예요. 애굽에서 노예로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것은 그들의 고통을 이미 보고 계셨고 그들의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셨기 때문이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면 어떠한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서도 소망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출애굽기 2장 23절에 보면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우리의 부르짖는 소리, 부르짖는 기도, 그것이 하나님 앞에 상달될 수 있다고 하는 이 소망, 이 믿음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이 간절한 이 부르짖음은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게 되고 결국 우리는 그 속에서 다시 회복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9절을 보세요. 주께서 우리 조상들이 애굽에서 고난받는 것을 감찰하시며 홍해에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우리가 이 고난 가운데 있고 무기력한 삶을 살 때 무슨 하나님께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어요? 그렇죠? 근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한 가지는 부르짖는 거 하나, 소리 지르는 거 하나, 기도하는 거 하나, 이거 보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다라는 겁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지도자 모세를 세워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할 계획을 세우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놀라운 권능과 이적을 보여주심으로써 바로 왕의 손에서 그들을 구원해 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내실 때는 두 가지 목적이 있어요. 우리를 불쌍히 여기서 구원하신 것도 있지만 구원해 내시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한 분인지를 세상에 알리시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감사하다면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신 위대하신 하나님을 말해야 되는 거죠.
10절을 보면 이적과 기사를 베푸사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나라 온 백성을 치셨사오니 이는 그들이 우리의 조상들에게 교만하게 행함을 아셨음이라. 주께서 오늘과 같이 명예를 얻으셨나이다. 그렇죠? 우리의 구원하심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드러나는 결과다. 하나님의 능력과 명예가 드러나게 된 것은 여러분이 잘 아는 애굽에 내린 10가지 재앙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중에 가장 결정적인 것은 장자의 죽음 재앙이 10번째 재앙인데 애굽의 모든 집에는 죽음이 임하였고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이스라엘 집에는 어떤 죽음도 발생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날 죄의 종으로 살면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말미암아 구원받아 이렇게 영생을 얻게 된 것을 상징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원래 소망이 없는 인생이었어요. 죽으면 끝나는 인생. 그리고 죽고 결국은 그 죄로 말미암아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인생이잖아요. 죄와 마귀에게 끌려다니면서 그것이 그냥 우리의 인생인 것처럼 착각했잖아요. 하나님은 우리를 하여금 죄와 마귀로부터 해방되어 더 행복하고 자유로운 인생이 있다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복음을 통해서 가르쳐 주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보내주셔서 십자가의 대속의 피를 흘림으로써 죽을 운명을 완전히 새롭게 바꾸어 넣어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삶의 출애굽 사건이에요. 출애굽 사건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도 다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의 삶의 신앙과 삶이 다시 침체되어지고 무기력해졌을 때 우리는 다시 제1의 출애굽을 묵상해야 돼요. 거기에 해답이 있어요. 바빌론 포로로 잡혀갔다가 돌아와 황폐한 땅과 자신의 신앙이 무기력해진 것을 느낀 이 유다 백성들을 학사 에스라가 다 모아놓고 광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읽어주잖아요. 그 말씀은 뭐예요? 과거 출애굽 사건에 역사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신다. 제2의 출애굽을 우리는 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다. 이거죠. 그러므로 제2의 출애굽 사건이 일어나도록 간절히 부르짖는 것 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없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하여 다시 한번 홍해 앞에서 죽음의 위기를 맞이하죠. 애굽에서 나왔는데 또 홍해가 가로막아요. 다시 위기를 맞습니다. 이게 우리의 인생이에요. 위기를 넘었지만 또 위기가 찾아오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또 우리의 방법으로 해결하려면 안 돼요. 제1의 출애굽을 생각해야 돼요. 그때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하나님이 하셨잖아요. 하나님이 하신다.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신뢰의 자세를 갖는 것, 그것이 중요해요. 그때 그들은 다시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온전한 부르짖음은 아니에요. 원망 섞인 부르짖음이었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 부르짖는 소리, 간절히 부르짖는 소리에 민감하시고 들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홍해 바다가 눈앞에서 갈라지는 기적이 일어났다라는 겁니다. 11절 보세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주께서 우리 조상들 앞에서 바다를 갈라지게 하사 그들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같이 통과하게 하시고 쫓아가는 자들을 돌을 큰 물에 던짐같이 깊은 물에 던지시고. 하나님은 우리가 좋은 모습이든지 좋지 못한 모습이든지 그 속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그 문제를 해결하시면서 하나님은 그 문제를 더 이상 우리가 겪지 않게 해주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감당할 수 없는 문제 속에서 간절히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그 문제가 해결되는 것을 눈으로 보게 하신다. 눈으로 보게 하신다는 것을 믿게 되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혀 있고 뒤에는 무서운 애굽 군대가 쫓아와서 도관에 든 쥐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한테는 가장 절망적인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절망적인 거예요. 왜요? 사방이 다 막혔으니까. 근데 하나님은 사방이 막힌 우리를 구원하실 때 하나님은 가장 신나세요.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그 일을 하실 수 있으니까 하나님이 그 일을 하시는 것을 만백성이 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가장 절망적인데 하나님은 가장 그 일을 행하시면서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자세가 중요하겠죠. 출애굽기 14장 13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 홍해 앞에 모세가 백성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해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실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을 가르쳐 주시기도 해요. 그러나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는 하나님이 직접 다 하십니다. 근데 그 순간에도 우리가 뭘 하려고 하면 그거 우리 빠져나올 수 없어요. 원망과 불평만 할 뿐이죠. 우리가 일을 더 망쳐놓을 뿐이에요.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는 가만히 있는 게 최상이에요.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하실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고백하고 찬양하고 감사하고 우리의 무한한 신뢰를 올려드리는 거예요. 하나님만 하십니다. 하나님만이 하십니다.
그런데 누군가를 원망하면서 탓하면서 문제의 원인을 다른 사람에게 돌려서 좀 내 마음이라도 편하려고 하는 습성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 큰 위기를 만나면 절망하다 나중에 주변을 보면서 너 때문에 그렇다 하면서 예, 다른 사람들에게 문제의 원인을 탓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 문제 해결 안 돼요. 이러한 상황에서 오히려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부르짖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만을 잠잠히 바라보는 묵상의 시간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 일어나셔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11절 보면 오늘 본문 11절 또 주께서 또 주께서요 또 주께서 우리 조상들 앞에서 바다를 갈라지게 하사 그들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같이 통과하게 하시고 쫓아오는 자들을 돌을 큰 물에 던짐같이 깊은 물에 던지시고. 그렇죠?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앞에서 보았던 무서운 애굽 군대를 다시 보지 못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 앞에 있는 감당할 수 없는 문제가 완전히 사라지게 하는 능력의 하나님이심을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모세와 같은 믿음의 사람의 역할이 중요해요. 다 문제 앞에서 다 절망하고 낙심하고 남 탓하고 그런 분위기 속에서 누군가는 믿음의 사람이 일어나서 우리 하나님 바라보자, 하나님께 부르짖자, 하나님께 모든 걸 맡겨보자 하는 사람이 한 사람이 나타나면 그 공동체는 사는 거예요. 그 가정은 사는 겁니다. 그러므로 문제 앞에서 우왕좌왕하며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한 상황에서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도록 권면하고 믿음으로 서 있도록 도전할 수 있는 한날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은 갈 길을 잃은 자에게 올바른 방향으로 인도하시는 분이심을 기억해야 돼요. 12절에 보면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이 행할 길을 그들에게 비추셨사오며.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하여 자유인이 되었지만 그들은 끝이 없는 광야 속에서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지 몰랐습니다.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그저 내 눈에 보기에 좋은 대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 험한 광야 속에서 있는 수많은 위험 속에 빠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가 자유롭게 산다고 해도 우리는 미래를 알 수 없기 때문에 우리 눈에 보기 좋은 대로 가다가는 오히려 함정에 빠지고 장애물을 만나게 되고 우리는 위험 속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이 험한 광야 같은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올바른 길을 가는 안내자를 만나는 겁니다. 안내자를 만나는 거예요. 이게 중요하죠. 뭘 이렇게 눈앞에 풍성하게 있은들 무슨 소용이 있어요? 그 다음 갈 길을 모르는데 갈 길을 인도해야 할 안내자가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신앙과 삶이 침체되었을 때는 방향을 잃어버린 거예요, 사실은. 길을 잃어버린 거거든요. 뭐 먹을 게 있고 뭐 돈이 있고 뭐가 있다고 해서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방향을 알아야 돼요. 그러므로 우리는 나에게, 우리에게, 우리 가정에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되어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에게 안내자를 보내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주셔서 그들이 이 광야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아니 그 이후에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을 통해서 가르쳐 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갈 길을 알아도 어떻게 가야 되는지는 또 다른 문제잖아요. 죄 지면서 악을 행하면서 쾌락을 즐기면서 갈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길을 가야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계속 누릴 수 있는지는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을 통해서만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인도하신 하나님은 또 시내산에서 말씀과 계명과 명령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중요합니다. 먹을 것이 풍성하다고 해서 올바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13절 말씀, 14절 말씀 보세요. 또 시내산에 강림하시고 하늘에서부터 그들과 말씀하사 정직한 규례와 진정한 율법과 선한 율례와 계명을 그들에게 주시고. 여러분, 말씀은요, 우리의 삶을 올바른 길로 가게 할 뿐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복되게 하는 거예요. 그걸 깨달아야 돼요. 그리고 14절을 보세요. 거룩한 안식일을 그들에게 알리시며 주의 종 모세를 통하여 계명과 율례와 율법을 그들에게 명령하시고. 여기 계명, 율례, 율법 다 하나님 말씀을 다 세분해서 말하는 것뿐이에요. 그리고 특별히 거룩한 안식을 그들에게 알리시며, 많은 이 말씀과 율법 속에 거룩한 안식일을 왜 특별히 이렇게 딱 드러냅니까? 삶의 중심이 거룩한 안식일. 오늘날로 말하면 주일, 주일이라고 하는 이 한 날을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삶의 중심이 잡히는 거예요. 하나님 중심이 되는 거예요. 말씀 중심이 되는 거예요. 예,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렇게 콕 집어서 얘기하잖아요. 아, 내가 지금 내 삶의 예배가 중심이 되고 있는지 아닌지를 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갈 길을 잃어버렸을 때 우리는 세상의 소리를 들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음성이 안 들리니까 우리가 방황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은 귀에 안 들어오고 자꾸 주변 사람들의 말만 크게 들리는 거죠. 그러면 그게 우리의 삶을 망가지게 하는 거예요. 언제부턴가 하나님 말씀은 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음성은 들리지 않고 영적으로 무디어져서 그냥 육적인 눈만 밝아서 문제만 밝히 본다면 그것은 결코 올바른 길을 갈 수 없게 만든단 말이죠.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은 삶의 등불이고 생명의 길임을 믿어야 돼요.
그래야 믿으면 자꾸 들으려고 하고, 믿으면 자꾸 읽으려고 하고, 믿으면 자꾸 그 말씀을 따라 살게 되는 겁니다. 시편 119편 105절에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이런 고백이 날마다 있어야 돼요. 네 번째로 하나님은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모든 것을 누리게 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심을 기억해야 돼요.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하나님만 있으면 다 가진 자다라는 믿음을 가질 때 우리의 삶은 회복되는 거예요. 15절 보세요. 광야 속에서 그들은 아무것도 없었잖아요. 광야는 아무것도 없는 곳입니다. 15절 시작. 그들의 굶주림 때문에 하늘에서 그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들의 목마름 때문에 그들에게 반석에서 물을 내시고 또 주께서 옛적에 손을 들어 맹세하시고 주겠다고 하신 땅을 들어가서 차지하라 말씀하셨사오니. 먹을 게 없어도 잠잘 곳이 없어도 하나님이 동행하시면 다 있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그거를 바라봐야 돼요. 광야는요, 환경적으로 보면 그들이 노예로 살던 애굽보다 훨씬 못해요. 애굽에서는 최소한의 의식주가 해결되었습니다. 그러나 광야는 자유롭지만 아무것도 없는 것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셔 동행하시면 광야는 풍성함을 경험하는 곳이 된다. 그는 광야와 같이 모든 것이 사라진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동행하는 삶을 살면 하나님의 풍성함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을 믿어야 돼요. 이 믿음이 생기면 우리의 침체된 신앙과 삶이 다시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 하나님은 죄를 회개하고 돌아오면 다시 용서해 주시는 분임을 묵상해야 돼요. 사실 우리의 삶의 대부분의 문제는 알게 모르게 지은 죄로 인해서 생기는 결과입니다. 우리 인간이 스스로 고통당하고 방황하는 삶을 살게 된 것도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죄를 지었더라도 바로 심판하지 않으시고 다시 회복할 수 있게 해주시는 은혜와 긍휼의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면 다시 우리는 회복할 수 있다는 거죠. 자, 보세요. 16절. 그렇게 하나님께서 광야 속에서 먹이시고 입히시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렇게 풍성한 은혜를 주셨어요. 그런데 그들은 그런 하나님을 거역했습니다. 16절. 그들과 우리 조상들이 교만하고 목을 굳게 하여 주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거역하며 주께서 그들 가운데서 행하신 기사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며 패역하여 스스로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종되었던 땅으로 돌아가고자 하였나이다. 그러나 주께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은혜로우시며 긍휼히 여기시며 더디 노하시며 인자가 풍부하심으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나이다.
이러한 하나님을 우리는 믿어야 돼요. 능력과 기적을 일으키는 하나님을 믿어야 되지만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을 거역했을 때 우리의 삶이 침체되어지고 우리의 삶은 황폐해집니다. 그때라도 용서하시는 하나님, 자비를 베푸시는 하나님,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삶과 신앙이 침체되었을 때 환경이나 상황만을 바라보고 원망하고 절망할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죄를 발견할 수 있어야 된다. 죄를 발견하면 소망이 생기는 거예요. 죄가 있는데도 죄가 없다고 생각하고 남 탓하고 하나님 탓하면 결코 회복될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지금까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우리와 우리 가정을 인도해 주셨음을 우리는 감사해야 돼요. 그래서 그러한 은혜 가운데 살면서도 내 마음대로 살았고 내 뜻대로 살았고 육신을 따라 살았던 내 죄와 허물을 발견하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진정한 회개의 눈물을 흘려야 될 줄 믿습니다. 철저히 애통하면서 회개할 때 하나님은 용서해 주세요. 그 용서해 주심을 통해서 우리가 누리는 첫 번째 은혜는 마음의 평안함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문제를 해결해야 될지 하나님이 또한 말씀을 통해서 인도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문제는 내가 먼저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 부르짖기 시작할 때부터 해결되기 시작한다. 그리고 그 문제 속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하나님의 능력을 온전히 신뢰하는 믿음을 회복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과거에 우리와 우리 가정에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역사를 감사하면서 묵상해야 된다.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다시 믿음으로 받아야 합니다. 그 속에서 내 죄와 허물을 발견하고 철저하게 회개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회개가 회복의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삶에 개입해 주셔서 감당할 수 없는 문제를 해결해 주시도록 오늘도 기도하면서 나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